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 지역화폐인 음성행복페이가 7월 14일 기준 충전금액 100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정부 긴급재난지원금과 정책자금 83억 원을 포함해 총 183억 원을 발행한 음성행복페이는 침체된 지역경제를 되살리려는 시민, 기관, 단체 등이 동참해 소상공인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사용액의 10%를 돌려주는 캐시백 행사와 소득공제 혜택도 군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편 군은 기존 7월 말까지 지급하는 10% 캐시백 행사를 올 연말까지 기간을 늘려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제326회 음성군의회 임시회가 의회 본회의장에서 개회됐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난 7월 1일 8대 후반기 원 구성이 마무리된 후 갖는 첫 임시회며 음성군 노인에 대한 성인용 보행기 지원 조례안, 음성군 공동주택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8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또한 서영석 의원 등 8명의 의원이 원남면 의료 폐기물 소각시설 설치 반대 결의문을 채택하고 원주지방환경청과 충청북도 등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와 음성군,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유한회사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유한회사는 국내 이커머스 업체인 쿠팡 주식회사의 100% 자회사로 첨단 물류센터가 가동되면 중부권 물류 허브 역할을 통해 지역 관련 기업의 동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음성군의 물류 거점을 확보함으로써 IT 유통산업 융복합에 따른 명실상부한 국내 최대 첨단 물류 시스템 기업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성군이 장마철 범람 위험이 있는 성산 재해위험 개선지구 정비 사업을 완료하고 주민 안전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지방하천인 성산천은 하천의 폭이 좁고 제방의 높이가 낮아 여름철 호우 시 제방 유실, 농경지 침수 등 큰 피해가 발생돼 지난 2013년 재해 위험 개선지구로 지정됐었습니다.
이에 군은 2015년 실시 설계를 시작으로 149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대소면 오류리부터 삼성면 용성리 하천정비 4km, 오류교 등 교량 4개소를 재가설하고 가동보도 설치 완료해 상습 침수 지역을 개선했습니다. 이와 함께 군은 자연재해 예방사업단을 단계적으로 추진해 자연재난으로부터 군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음성군 보건소 치매안심센터가 독거노인 생활지원사 54명을 기억지킴이로 위촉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금번 기본교육을 이수한 독거노인 생활지원사는 관내 75세 이상 독거노인 108명을 대상으로 5개월간 주 1회 방문해 1대1로 인지활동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군 보건소는 이번 찾아가는 기억지킴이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 내 치매 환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군 보건소와 연계해 예방하는 치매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생극 면민들에게 더욱 편리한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민원실 내부에 있었던 무인 민원 발급기를 외부로 이전 설치했습니다. 생극면 무인 민원 발급기는 그동안 오전 8시부터 밤 9시까지 운영돼 미운영 시간에 이용하고자 하는 민원인들이 불편함을 겪어왔으나 이번 이전 설치를 통해 앞으로는 365일 24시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무인 민원 발급기는 신분증 없이 지문 인식만으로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며 주민등록 등초본과 가족관계 등록부 등 89종의 민원 서류 발급이 가능하고 최대 50%의 발급 수수료 절감 효과도 있습니다. 감곡면 소재 소망치과 김동훈 원장이 코로나19 방역으로 고생하는 음성군 직원을 위해 살균 스프레이 1,000개를 기증했습니다. 김동훈 소망치과 원장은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시기에 민원인을 마주하는 일선 공무원들의 개인 위생관리 및 건강관리 또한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이번 살균 스프레이 지원으로 공무원뿐만 아니라 우리 군민의 건강 예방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음성군 보건소가 저소득층 영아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 아이 낳기 좋은 환경 조성을 위해 기저귀 및 조제 분유를 지원합니다.
기저귀 지원 대상은 만 2세 미만의 영아를 둔 기초생활보장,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가구와 기준 중위소득 80% 이하인 장애인, 2인 이상의 다자녀 가구입니다. 신청은 영아 출생 후 만 24개월이 되는 날의 전날까지이며 출생일로부터 60일이 되는 날까지 신청하는 경우 24개월 모두 지원하고 60일을 초과할 경우 만 24개월까지 남은 기간에 한해 월 단위로 지원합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